오늘 작업할 소사나무입니다. 황피소사고요. 굉장히 유명한 나무입니다. 가까이 가서 황피를 보시면은 진짜 이거는 장난이 아닙니다. 수피로나 뭐 수형으로 거의 우리나라의 탑급에 속하는 정말 굉장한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상태를 보시면은 조금 관리가 안 되었고 이끼가 약간 껴 있습니다. 저 이끼를 방치를 하게 되면은 저 황피의 수피를 물르게 만들어 가지고 피가 떨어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오늘 꼼꼼하게 이끼 제거하는 작업, 그리고 어떻게 제거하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을 또 청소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해 보도록 하고요. 분갈이 과정까지, 용토는 어떻게 쓰고 뿌리는 어떻게 컨트롤 할 것인가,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알고 있는 여러 가지 팁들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끼를 제거하기 전에 관수를 해서 충분히 이끼가 물러질 수 있도록 먼저 물을 뿌려주겠습니다. 분갈이를 안 할 예정이면은 이끼 뜯으면서 화분 안으로 이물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배수가 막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분갈이 할 때 그때 청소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이끼가 불면은 그때 빵빵이로 쏘고 또는 위험한 부분은 핀셋으로 걷어내서 그렇게 일단 이끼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썩은 부분들은 확실하게 항폐를 하더라도 용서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도려냅니다. 저 상태에서는 다시 항피가 나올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람 피부 썩은 거랑 똑같아요. 어떻게든 긁어내 줘야 됩니다. 근데 긁어내다 보면은 너무 깊이 썩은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소재 선택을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은 상처를 확인하시고 치유가 가능한지 안 한지 주변 분들에게 자문을 하시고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끼 제거 작업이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한번 닦아주고요.
예, 이끼 작업을 모두 마쳤고요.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를 한 지 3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분에서 빼내기가 용이하지 않을 것 같아요. 황피소사 특성상 줄기를 잡고 막 흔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갈코를 이용해서 화분 맨 가위를 먼저 한 바퀴 파낸 후에 쉽게 이탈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지금 2층 위로 오염이 됐습니다. 거름을 올려놓고 이끼도 있고 비도 맞고 물도 간수도 맞으면서 흙이 부서지면서 이 밑에 층은 오염이 되는데, 여기가 오염이 되면서 공기구멍들이 막혀버리면은 물이 잘 안 들어갈 뿐더러 서력 들어갔다 하더라도 밑으로 물이 안 쏟아져 내려요. 왜냐하면 공기층이 막혔기 때문에 공기가 흡입이 돼야 배수가 잘 되는데 지금 공기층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배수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가급적 걷어낼 건데, 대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잔뿌리들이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위에 있는 뿌리들은 산소를 호흡을 굉장히 잘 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나무 자체가 뿌리가 산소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호흡을 해줘야 되는데 위에 거를 무시하고 다 이거를 제거를 해버리면은 나중에 얘네들이 분갈이 한 이후에 몸살을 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들 가급적 조심해야 되고요. 중간층 같은 경우에는 크게 제가 훼손을 안 시킬 겁니다. 그리고 맨 하단 한 1cm 정도는 제가 어느 정도 전정을 해서 위아래 구멍을 뚫어주는 역할, 그리고 중간층은 가급적 건드리지 않고 다시 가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 수세가 약해진 이유가 중간층의 문제가 아니라 상층과 하층의 문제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해주고 중간층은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분갈이 하는 작업, 세세한 작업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오염이 많이 됐어요. 그냥 막 대충 하지 이렇게 세밀하게 하는 이유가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이 나무가 완성도가 별로 없고 젊은 나무고 소재라 하면은 좀 과감하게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먹여 살릴 식구가 많지 않은 나무는 뿌리를 어느 정도 전정을 하거나 과감하게 흙을 털어내도 나무가 버텨줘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엄청나게 먹은 나무들 또는 수격이 높은 완성도 있는 나무들은 어쨌든 지금 바로 눈이 나오고 잎이 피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뿌리가 성장을 해서 잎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뭔가 장치를 마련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걷어내 버리면은 그 TRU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요구하는 수분 요구량이 있는데 밑에서 대지를 못하게 되면은 결국 나무가 말라서 고사하거나 또는 중요한 가지들을 잘라 먹으면서 개체수를 맞춰가는 공돈 현상을 쉽게 일으키게 되죠. 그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고요. 뭐 나는 이렇게 해도 뭐 상관없는데 하시는데 100개 중에 하나만 하잖아도 잘못된 겁니다. 100개 다 건강하게 분갈이를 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올바른 분갈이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000개를 하든 2000개를 하든 하자 나지 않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
궁금한 건 많은데 질문이 생각이 안 납니다.
예. 생각이 안 나요?
네.
예.
<laughs>
머리가 하얗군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용토가 이게 시커먼 게 썩은 건가요?
예, 이제 썩었다는 표현보다는 좀 오염이 이제 심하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거름 성분이 많이 들어가거나 또는 이제 용토가, 예, 공극, 그러니까 그 공기구멍을 다 막아내면서 뿌리들이 이제 괴사하면서, 예, 이렇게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완성도를 여기서 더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바로 이런 뿌리의 괴사에 큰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보시면은 살아있는 뿌리가 거의 없어요. 다, 예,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화분 안에서 말라 죽어버린 거죠. 예, 이런 경우는 이렇게 말라 죽으면은, 예, 나무 역시 자기 가지를, 예, 밑에서 물을 못 대주니까 나무도 스스로 가지를 끊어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제 돼버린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아까 이끼 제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썩은 부위는 어느 정도는 도려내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예, 어차피 얘네들이 제 구실을 못한다면은 그 부분들을 환부를 도려내서 다시 새 뿌리가 원활하게 나와서 위에 상층부에 물을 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분갈이의 이제 핵심 과제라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위에 잎이 뭐 예를 들어서 8,000장이다 하면은 그 8,000장의 잎에 댈 수 있는 뿌리 구조를 여기서 만들어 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나중에 분갈이 하고 나면은 이 뿌리의 상태를 보고 거기에 맞는 용토, 배합, 그리고 물 관리, 예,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들어가 주면서, 예, 나무가, 예, 정상으로 이제 회복을 하게 되죠.
겉흙은 어느 정도 다 걷어내야 되나요?
지금 이제 계속 지금 걷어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오염층이 다 안 빠졌어요. 이제 파다 보면은 예, 오염층이 이제 거의 사라집니다.
아, 오염층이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지금 이 오염층에 있는 용토는 다 부서져 버렸어요.
아, 어,
잦은 관수나 비 맞히고 또 이끼가 깔리면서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보시면은 그냥 먼지처럼 그냥, 예, 돼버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걷어내줘서 공기구멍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용토가 잘못된 용토가 아니에요. 용토 구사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했습니다. 전 소장자분께서 잘 했기 때문에 그 구태여 이걸 털어내시면 안 돼요.
이거를 털게 되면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뿌리의 구조와 뿌리가 물을 빨아당기기 위해서 설계한 뿌리 구조는 전혀 달라요. 왜냐하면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가 물을 빨아들이는 메커니즘을 형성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 인간이 그걸 무시하고 이걸 다 깨트려 버리면은 그 메커니즘이 완전히 파괴가 돼야 되고 재창조가 돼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잎이 나버리고 싹이 나버리면은 위에 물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나무가 가지들을 끊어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세가 약한 나무라든가 오래된 나무들은 조심스럽게 하셔야 되고, 이 부분들은 가급적 건드리지 않고 한 2년 배양 잘하면 여기가 새 뿌리들이 엄청나게 차겠죠. 그때 안쪽은 한 번 더 공략을 해주는 거예요. 그 뿌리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안쪽 공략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다 이번 분갈이를 통해서 갱신을 해야 되겠다, 뭐 그런 개념보다는 두 번, 세 번의 분갈이에 걸쳐서 갱신을 천천히 해주겠다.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럼 2년 후에 다시 분갈이를 해야 된다는 소린가요?
예, 상황을 봐서, 그때 상황을 봐서 분갈이를 해야 되고, 대부분 이제 분갈이 하시는 분들이 분갈이를 하는 이유가 배수가 안 돼서 분갈이를 하시는데, 이 배수 안 되는 것과 이렇게 뿌리가 썩은 거는 전혀 별개의 문제예요.
아,
이 나무가 지금 배수가 안 돼서 제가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라 뿌리 상태가 지금 이렇기 때문에 갱신을 시키기 위해서 제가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이 점을 굉장히 중요시 보셔야 돼요. 대부분 95%의 일반 시민께서 배수 안 되면 무조건 분갈이 하시는데 뿌리가 자꾸 잘려요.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위에서는 계속 완성도 있는 나무로 가려고 요구를 하는데 유저분들은 계속 아래 뿌리를 잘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위에 완성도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왜? 위에서 물어보거든요. 늘 뿌리한테. 물 댈 수 있냐고. 근데 유저분들이 계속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위에서는 더 이상 클 수가 없는 거죠. 또는 하락의 길을 걷게 되고. 그래서 이 제한된 공간 안에서 뿌리를 얼마만큼, 건강한 뿌리를 얼마만큼 채우느냐가 완성도 싸움인데, 그게 배수가 되냐 안 되냐의 문제는 별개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완성도 있는 나물수록 오히려 배수가 안 되는 경우는 합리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용토를 잘 못 썼거나 또는 뿌리가 이렇게 괴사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배수까지 안 되면은 당연히 그 세력이 급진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올바른 이제 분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벌써 작업 시작한 지 한 3시간 가까이 됐네요. 점심시간입니다. 밥을 먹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토를 어느 정도 걷어냈는데요. 더 이상 걷어내지 않겠습니다. 지금 여기 배수에는 큰 문제가 없고, 지금 여기서 더 걷어내 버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층이 파괴가 되기 때문에 나무가 몸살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작업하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뿌리가 어느 정도 원활하게 나오면은 나머지 잔재물들 그때 한번 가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밑에 뿌리 정리하는 거, 옆에 밑에 뿌리 정리할게요.
일단 깔망 다 벗겨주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도 완전히 지금 코팅이 돼 있어요. 이 층까지 어느 정도 도장된 뿌리들이기 때문에 긴 뿌리를 잘라줘야 파생이 되면서 작은 뿌리들이 더 많이 이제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 물을 훨씬 더 많이 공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뿌리만 길다고 해서 물을 많이 공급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지금 전정을 해서 가지를 파생해서 2개를 4개, 4개를 8개 만들듯이 긴 뿌리도 파생을 시켜버리면은 2개, 4개, 8개로 계속 분기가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뿌리의 총 연장 길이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100km 밖에 안 된다고 쳐도 계속 분기를 시키면은 200km, 400km까지 연장 길이가 올라가게 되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위에 상층부에 보다 많은 물을 댈 수가 있고, 보다 많은 물을 댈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당연히 위에 완성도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잎의 개수가 많아지면서 우리가 볼만한 분재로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너무 이것도 깊이 파지 마시고, 코팅된 부분만 걷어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걷어내줍니다. 자, 이렇게 도장된 뿌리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도장이 되고 나면은 밑에서 끊어줍니다. 굵은 뿌리 끊어주시고 긴 뿌리 끊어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고, 얇은 뿌리는 가급적 놔두시고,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흙은 여기까지만 터는 건가요?
예, 더 이상 털지 않아요.
아,
층을 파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자, 지금 기존에 지금 우리가 달고 가려고 하는 데서는 크게 성장하기가 좀 어려워질 겁니다.
그럼,
다만 이 위에 부분에서 이제 뿌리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 뿌리가 많이 발생하면 이 안을 한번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자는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서 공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 흙을 안 털고 이 형태 그대로 다시 분해 옮기는 건가요?
예.
아,
지금으로서는 그게 최선이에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흙을 다 털어갖고 어떻게든 오염된 걸 다 빼려고 이제 노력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건 이제 소재이거나 완성도가 없거나, 또는 힘이 좋았을 경우에는 가능한데 지금 이 나무한테는 그 방법이 전혀 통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같은 감기라도 종류가 많잖아요. 뭐 독감이 있을 수도 있고 폐렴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엄청나게 많은데, 쉬운 증상에는 쉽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좀 어려운 증상이 보일 때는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음,
그리고 나무 수령이 뭐 50년, 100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돼요. 예, 어린아이 수술하는 것과 노인 수술하는 것도 틀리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도 있고, 이 나무가 정상 세력이면은 조금 더 과감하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정상 세력이 아니에요.
예. 음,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직 안정성이죠.
음,
예, 이런 나무 분갈이 하나 잘못해서 망가져 버리면은 정말 가슴이 아프잖아요. 예, 뭐 금전적 문제라기보다는 좋은 나무는 계속 계승시키고 또 누군가에게 물려줄 유산인데, 한순간의 실수로, 물론 소유는 소유라는 거는 있지만은 한순간의 실수로 좋은 나무를 보내버리게 되면은 분재계로서도 좀 안타까운 거죠.
어.
예. 자, 미진 걷어내겠습니다. 예, 용통 사이에 끼어있는 미진 그런 것들을 빼줘서 배수를 조금 더 부상해서 원활하게 숨 쉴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뿌리가 호흡을 잘해야 그만큼 건강해지기 때문에 배수구는 꼭 확보하셔야 됩니다. 분갈이. 네, 뿌리 정리 작업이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고요. 이제 뿌리 세밀 작업, 필요 없는 뿌리 좀 잘라주고 화분에 다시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합판으로 만든 배양상자고요. 한 2년 정도 배양하면서 나무 세력 올린 후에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넓은 공간이고 배수구를 크게 뚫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철사. 이 분재라는 게 정말 하면 할수록 일이 많아지고 안 하면 안 할수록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묘한 직업인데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혼자 살라니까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교육생들하고 지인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닥토는 굉장히 굵은 걸로 쓸 건데, 이건 이제 제가 송백용으로 따로 제조해 놓은 거예요. 10mm 이상짜리인데 배양을 위해서 밑에 좀 굵은 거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송백용 10mm짜리. 배합은 뭐가 들어갔냐면은 여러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송이석도 들어있고요, 공생사 들어있고요, 정석 들어있고, 그리고 저곡도 소량 들어있고, 대나무도 조금 들어있습니다. 자, 이리 오셔서 한번 보여주세요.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잡목용 7mm입니다. 저곡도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갔는데 이거를 일단 살짝 깔아서 자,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게요. 하나, 둘.
먼저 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내려야
네. 됐습니다. 우측으로 조금만요. 왼쪽으로요. 네. 됐습니다.
앞으로 약간 기울었나요?
예, 일부러 기울이게 한 거예요. 지금 주관이 뒤로 약간 넘어가 있어서 살짝 뒤를 들었습니다.
네. 네.
작업이 됐고, 자, 줄을 묶겠습니다. 그래서 예, 빈틈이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그 빈틈 사이에는 뿌리가 자랄 수 없기 때문에 예, 정말 꼼꼼하게 잘 집어넣어줘야 돼요. 흔들흔들해서 잘 집어넣습니다.
이거 제대로 못하면 여태까지 공들여서 한 거 다 수표로 돌아갑니다. 모든 게 정성으로 됐을 때 그 효과가 나오는 거지, 어느 거 하나 소홀하게 되면은 다른 것까지 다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분갈이 할 때는 시작과 끝이 피곤하면 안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을 하고 그 텐션 그대로 갖고 가고 마무리까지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5개 해야지 10개 해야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를 하시더라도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약간 좀 오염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농약 방제까지 하겠습니다. 바람이 불어갖고.